음, 비슷합니다. 네, 개념 정리를 요걸로 시작하겠습니다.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은 영보다 작다. 몇 차야? 좌변이 x에 관한 이 차식. 우변에 영 있고 부등호 보이지? 그럼 이 차 부등식. 얘가 없으면 일 차 부등식. 얘가 있으면 이 차 부등식. 끝. 이 차 부등식의 첫 번째 풀이를 보여드릴게요. 삼 차 방정식의 첫 번째 풀이는 인수분해였어. 삼 차 방정식은 인수분해야, 무조건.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과 계수관계를 쓰는 거야. 어, 그것도 안 된다? 그럼 뭐 이상한 거 막 해, 막 오메가 같은 거 막 쓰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기본적인 그 풀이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차 부등식의 가장 기본적인 풀이는 바로 인수분해예요. 아, 쌤, 뭐 수학이 다 인수분해예요? 이 차 방정식도 인수분해 잘하라고 그러시고, 삼 차 방정식도 인수분해를 잘해야 된다고 그러시고, 삼 단원은 아예 그냥 인수분해라는 단어를 배웠고, 뭐 다 그냥 수학, 공통수학 일 다 인수분해로 그냥 다 커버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인수분해예요. 인수분해를 못한다? 공통수학 일을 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 차 부등식 유형 중에는 인수분해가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지. 삼 차 방정식도 다 인수분해 됐었어? 가끔 안 되는 게 있었지? 인수 정리했더니 안 되는 게 있었지. 그때는 이제 근과 계수관계를 쓰거나 뭐 근의 정의를 쓰거나 막 그렇게 한단 말이지. 이 차 부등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인수분해 되는 쉬운 걸 먼저 풀어보고요. 인수분해 안 되는 것을 나중에 이제 해보자 이런 얘기지. 이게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좌변을 보시면 알아요. 인수분해 되잖아요. 이 차 방정식으로 연습 진짜 많이 해봤단 말이지. 그럼 인수분해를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니네가 알고 있는 상식적 해석을 해보자 이거예요. 둘을 곱했어. 숫자로 생각해. 어차피 부등식은 허수 못 쓴 다음에 대소비교가 안 되니까. 그럼 다 실수 아니야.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들이란 말이야. 숫자 두 개 곱했는데 뭐 나왔어? 음수 나오잖아. 두 개의 숫자를 곱했는데 뭐가 나와? 음수. 아하! 양수다, 음수다. 이런 경우가 있겠지. 또는 음수다, 양수다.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게 풀이의 근간이에요. 그게 풀이의 근본이에요. 끝! 너무 쉽지 않아? 너무 쉽지 않아? 어. 그럼 이제 풀어봅시다. 어? 어. 그럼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일 수 있다며. 그럼 얘가 양수라는 얘기는 얘가 얘란 얘기고 얘가 음수라는 얘기는 얘가 요런 얘기네. 이제 얘가 딴 데 봤어.
X 빼기 삼이 영보다 크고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야. 콤마는 이고야, 이고. 따라서 x는 삼보다 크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야. 삼보다 크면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수 있어, 없어? 삼보다 큰 거 중에 사 있지, 사. 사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마이너스 사 중에서 그 중에서 삼보다 큰 게 있어, 없어? 없지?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야. 말이 안 된다는 얘기야. 왜 말이 안 될까? 잘 생각해봐. x 플러스 일이 커, x 빼기 삼이 커. 당연히 x 플러스 일이 당연히 크지? 그지? 그러니까 뿔만 안 된다는 얘기야. 맞뿔은 돼도. 얘가 얘보다 크다며. 근데 큰 게 작은 거보다 큰 게 플러스고 작은 게 마이너스일 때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되잖아. 큰 게 마이너스고 작은 게 플러스일 수는 없잖아. 그 얘기예요. 아예 여기서 답이 나온다, 안 나온다? 뿔마에선 답이 나오지 않는다. 맞뿔에서 답이 나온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답이 나온다. x가 삼보다 작고 이고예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고는 뭐야? 공통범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동시에 삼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지. 아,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은 답이 될 수 있겠네. 따라서 답은, 이거의 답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답인 거야. 자, 그럼 적당히 넣어보자. 이, 이 넣어볼게. 이가 답이래. 이를 한번 여기다 넣어봐. 이, 이 넣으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이 넣어봐. 삼이니까 양수지. 음수랑 양수 곱하면 음수 나오는 거 맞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영 있죠? 영 넣어보세요. 영 넣으면 음수고 영 넣으면 양수지. 곱하면 음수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제대로 잘 구했다라는 겁니다. 인수분해가 되는 애들은 이렇게 해석해서 구하시면 돼요. 한 십 분 있다가 선생님이 빠른 방법 가르쳐 줄 거예요. 원리만 일단 이해하시고요. 빠른 방법을 외우시면 훨씬 빨라요. 오케이. 자, 등호를 이제 넣어볼까요? 이제 머리 좀 굴러가나? 등호를 넣어볼까요? 그럼 답은요, 같이 넣어주면 됩니다. 생각할 게 없어요. 등호가 있다는 얘기는 영도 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냥 같이 넣어주면 돼. 어렵게 생각하지 마셔라. 됐니? 자, 이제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 번은 뭐냐면, 그러면 인수분해는 되는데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인 거는 어떻게 풀 거냐? 부등호가 이번에는 크다야. 약간 작다야. 지금은 크다야. 다르지? 어, 답이 똑같을까? 모르겠어, 그지? 해봐야 알겠지? 자, 인수분해 해봅시다. 인수분해 되는 건 무조건 인수분해 하는 거야. 아, 정말 다르네. 아까 전에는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뿔마 맞뿔을 따졌잖아? 근데 지금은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뿔뿔마마를 따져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십니까? 아, 그래서 지금은 뿔뿔 마마를 따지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플러스고 이고 얘가 플러스예요. 그러면 x가 삼보다 크고 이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도 크고 삼보다도 크니까 여기네. 따라서 여기에서 답은 뭐야? x는 삼보다 크다가 답이다. 한번 사 넣어봐. 사를 넣어봐. 사 넣으면 얼마야? 일. 양수지. 사 넣어봐. 오지. 그러면 일에다가 오 곱해봐. 양수 나오지? 맞네. 제대로 구한 거예요. 자, 이번에 마마로 가봅시다. 쌤, 뿔뿔이 됐으니까 마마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글쎄. 완전히 얘랑 얘랑 판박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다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x 빼기 삼 양수가 아니라 음수이고 x 플러스 일도 음수예요. 따라서 x는 삼보다 작고 x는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은 여기고 삼은 여기 있는데 삼보다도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어, 얘도 있네. 답이 이쪽에 있잖아. 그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도 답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한 십 넣어봐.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십사. 음수지. 마이너스 십 넣어봐. 마이너스 구지. 음수지. 음수랑 음수 곱했어. 양수 나오는 거 맞잖아. 된다 이 말이에요. 됐니? 답은 얘랑 얘를 또는으로 역시 연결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부등식의 답은, 정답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이것도 답이 될 수 있고 이것도 답이 될 수 있다. 이게 이 차 부등식 중에서 인수분해가 되는 애들의 풀이법입니다. 등호를 넣어주면 같이 넣어주면 됩니다. 됐죠? 자, 이제 당구장 표시를 하시고요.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입니다. 그죠? 잘 봐봐. 자, 요거를 이 차 함수라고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 뭐라고?
이차 함수.
어, 육 단원에서 배웠다, 이 차 함수. 그럼 질문. 아래로 볼록이니 위로 볼록이니?
아래로.
아래로 볼록. x절편이 얼마니? 여기 지금 나올라, 나와 있잖아. x절편이 뭐니? 얘가 영 되는 값이잖아. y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럼 뭐하고 뭐야?
삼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삼하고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작업은 부등식이야, 방정식이야? 삼하고 마이너스 일을 그 근을 구한 거잖아. 그럼 그거는 방정식인 거야. 그게 뭐냐면 부등식을 부등식으로 풀겠다, 방정식으로 풀겠다. 방정식 풀겠다 이거야. 방정식 훨씬 쉬우니까. 오케이? 아래로 볼록인데 근이 뭐란 거야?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돼? 자, 이제 색깔펜을 들고, 자, 파란색으로 먼저 할게. 자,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는, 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있는 값들을 다 봐봐. 요 y 값들이 양수니 음수니? 당연히 x축의 아래쪽에 있잖아. 음수지. 그러니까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이 영보다 작은 범위야. 얘가. 그게 어디부터 어디까지니? 마이너스 일부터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어디까지야? 삼까지. 그래서 이거의 해 범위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똑같이 나와. 영보다 작다니까 x축의 아래쪽. 얘가 나타내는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 여기에서는 되는 거잖아. 여기, 여기에서는. 그 범위가 바로 답이야. 자, 이제 빨간 펜. 그러면 이쪽하고 이쪽, 양쪽 다. 양쪽 다. 얘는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이 영보다 큰 범위야. 당연하겠지. 그런데 요쪽은 뭐지? 요쪽, 요쪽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쪽이야. 요쪽은 x가 삼보다 크다 쪽이야. 하나로 해석하는 거야. 두 개를. 부등호의 방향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개념이 아니라는 거야. 경계값으로서 마이너스 일과 삼을 결정해 놓고 나서 사이냐? 사이냐? 양끝이냐? 아까 절대값이랑 똑같네. 사이냐? 양끝이냐? 이것만 판단해주면 되는 거야, 부등식. 방정식을 풀고 부등식은 이쪽이냐 저쪽이냐를 판단만 해주면 된다. 이해하셨습니까? 못하셨습니까? 이해하셨습니까? 진짜지? 진짜지? 오케이. 그럼 조금 빠르게 있는 문제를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여기 그림 잘 그려놨죠? 자, 그러면 예제입니다. 인수분해 되는 걸로 예제를 들어줄게요. 자, 첫 번째 예제입니다.
x제곱 빼기 오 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자, 해를 일 분 안에 해결합니다. 삼십 초 안에 해결하면 더 좋고요. 저거의 해는 무엇입니까? 강동아, 말로 해도 됩니다. 어, 벌써 다 풀어놓고서 안 그린 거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럼 부등식 치우고 방정식의 근을 먼저 구해. 뭐하고 뭐야? 일하고 사. 일하고 사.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그럼 근 두 개 딱 써버려. 여기만 하나면 되는 거지. 그지? 우리는 아래쪽을 원해, 위쪽을 원해? 영보다 작은 쪽. 예. 따라서 답은 얼마다? 일, 사인데 등호 있으니까 그냥 같이 넣어주면 된다. 끝. 됐어? 이게 얘들아 오 초 컷이 나와야 돼. 얘가 이번 시험 잘 보려면 오 초 컷이어야 돼. 인수분해 되는 문제가 딱 나왔을 때 오 초 안에 답이 팍 나와야지 그 다음 응용을 해낼 수 있는 거야. 어. 자, 오 초 컷이야. 음, 정답은?
어, <laughs> 이보다
이는 틀렸는데? 마이너스 이 아니야?
아, 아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사보다 큰 큰
작고 또는 사보다 크다가 맞아. 아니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맞아. 사이야 양끝이야. 일단 양끝.
양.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사보다 크다가 답이야. 어. <laughs> 아래로 볼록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사란 말이지. 맞아? 근데 우리는 영보다 큰 쪽을 원하니까 얘랑 얘가 답인 거지. 그럼 얘를 표현하는 x의 식은 이것이고 얘를 표현하는 x의 식은 이것인 거지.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어. 잘했습니다. 좀 더 할게요. 여기를 잘하면 일단은 기본은 이제 잘하는 거야. 이제 나중에는 저, 저, 저렇게 숫자로 다 줄까 미지수 A나 B를 심어 놓을 거야. 미지수 A나 B를 심어 놓을 거야. 그 전까지는 얘네가 오 초 안에 다 해결할 수 있게 준비를 잘 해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어. 푸세요. 손으로 푸세요. 이거 조금 정확하게 푸세요. 여기 앞에 이제 마이너스야. 이거 좀 다른 거야.
마이너스를 무시하면 안 돼. 니네 정말 잘 무시하더라고. 어, 무시하면 안 돼. 됐어? 여기 부등호 방향 보, 바뀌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러면 여기가 무조건 영보다 작다라고 해서 사이가 나온다, 항상 사이가 나온다라는 건 없는 거야. 여기에 부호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지. 사이로 나올지 양끝으로 나올지 그냥 외워버리면 안 돼. 영보다 작으면 무조건 사이, 영보다 크면 무조건 양끝, 이렇게 하면 외우면 안 돼. 여기 부호가 다를 수 있거든. 지금은 양끝이 답이야. 크다가 됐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뭐야? 삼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가 답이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얘는 위로 볼록이라서 그래. 위로 볼록이잖아. 그리고 근이 뭐하고 뭐야? 마이너스 육이랑 삼이잖아. 맞아? 근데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얘랑 얘를 얘기해 주는 거지. 얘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또는 x는 삼보다 크다가 나와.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이 차 부등식 이제 인수분해 되는 건 이게 다야. 할 수 있겠니? 없겠니? 할 수 있겠니? 근데 쌤이 어떻게 해석을 하지? 식으로만 하니? 식으로 처음에 알려줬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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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근데 그거보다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표현하니까 훨씬 더 깔끔하지? 좀 더 확 이해됐지? 그래서 수학은 도형과 기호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확 이해돼. 확 덮쳐오는 거야 이렇게. 알겠죠? 됐어? 그래서 앞으로 쌤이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도 이 차 함수 그래프로 알려줄 거예요. 인수분해가 되는 건 쉽지만 안 되는 건 어렵거든? 그런 것들을 풀 때 그래프로 해석할 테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거기까지 안 가고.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구십팔 번입니다. 자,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되죠? 어, 풀면 됩니다. 범위를 구하시고요. 그 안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를 어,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 손가락. 어, 그 밑에 거 해보세요. 잘했습니다.
백이 번까지 오늘 풀면 돼요. 백이 번까지가 과제입니다. 오늘. 백삼 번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백이 번까지. 구십팔 번 답 나온 사람 손가락. 네, 확인했고요. 구십구 번 풀어보시면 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구십구 번 해보십시오. 자, 구십구 번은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어디에서 안 되냐면 정수나 유리수 계수에서 안 될 뿐이야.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다시 질문할게. 이차 함수로 해석을 해봐야 돼. 그럼 x축과 얘는 두 점에서 만나냐 안 만나냐 그것만 말해봐. 두 근을 갖기는 하니 안 하니? 갖기는 하니? 갖기는 하니 동아야? 예진아? 두 근을 갖기는 하니? 어, 근의 공식 써봐야 돼. 그러면. 그러니까 얘네들은 인수분해 되는 거에 넣어줘야 돼. 더럽지만. 어. 자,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보자 그러면. 자, 써봐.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육. 음. 그래서 얘는 이렇게 풀어. 앞으로. 이렇게 놓고 아래를 볼록이고 방금 전에 말했던 근 중에 작은 근을 이쪽에다 갖다 쓰는 거야. 큰 근은 여기다 갖다 쓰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요거보다 작대 크대? 작대. 요거지 그러면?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답은 이거네. 이게 답이에요. 그럼 누가 알파고 누가 베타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지. 됐어? 자, 그럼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지 마. 바보야. 에? 어차피 우리는 부등식도 뭐로 풀자? 부등식도 방정식으로 풀자 이거야. 그러면 얘를 영으로 놓으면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지.
마이
두 근의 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지? 이거를 각각 제곱해서 더해도 답이야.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도 답이라는 거야. 구십구 번 별표 쳐놓고 부등식도 부등식의 경계값이라고 해. 경계값은 방정식의 방정식 실근과 같다. 그래서 이거를 근의 공식을 써서 푸는 친구들은 하수야.
어떤 개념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 결국 부등식도 방정식을 이용하면 풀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 그 개념을 알고 있으면 이 문제를 풀 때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어주면 훨씬 간단하다는 얘기야. 고등학생은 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는 거야. 제발 좀. 삼 차 방정식도 근과 계수의 관계, 이 차 방정식도 근과 계수의 관계. 왜 대입하고 전개하고 왜 그래? 무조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제일 처음으로 떠올려야 되는 거야. 그게 고등학생이야. 근의 공식도 물론 틀린 건 아니지만 하수다. 수학을 못하는 친구다. 수학을 자꾸 잘하고 싶으면 쌤 얘기를 잘 듣고 간단간단하게 풀어갈 수 있는 그 기술들을 계속 터득해야 돼. 어? 그래야 시간도 단축이 되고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구십구 번. 그래서 답은 합의 제곱에서 곱을 두 배를 빼주면 되니까 합의 제곱 일에서 얘를 두 배를 빼주면 되니까 일 더하기 팔. 답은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 번 시작. 백 번은 아까 절대값 풀이를 이용해서 해를 먼저 구하고요. B랑 A가 구해지면 그걸 다시 넣어서 이 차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백 번 풀고 이제 끝냅시다. 백 번 풀고. 그리고 숙제는 백이.